와! 야!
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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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. 야.
와! 야, 가보야, 가보. 이거 안 돼?
<laughs>
내 희망. 와우!
어?
왜 또 빵원이야?
<laughs>
제발. 와!
너도 나가라.
와, 나 2,400원에서 빵 됐어.
실패작이다.
미친.
<laughs> 이 레전드 휘핑 기계를 만들어야지.
난 아직도 너 2번이다. 2번 너 믿어.
항상 시작은 두 배였잖아. 난 믿어.
어허, 그래. 그거야.
야, 이 씨발.
와! 난 너 믿어. 1번과 다를 거라 믿어. 난 너 재능 있다고 믿어. 와!
<laughs> 큰일 났네 이거. <laughs> 자, 들어가자. 나가자. 얼마 얼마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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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친! 이거 두 개 같이 해서 사진 찍어. <laughs> 미친.
이거지.
아무거나 해, 아무거나 해.
병뚜껑 오랜만에 한번 해? 너.
와!
<laughs>
와! 이러니까 뭔가 정치 아씨. 나 너, 이 새끼.
가자, 더불어민주당.
미안, 나 이 찍은 <laughs> 별로.
<laughs> 야, 우효.
와, 내가 이걸 망쳐도 되는 거야?
해버렸다고.
<laughs> 짜증난 새끼.
얘는 욕하면 잘 된다.
약간 그런 취향이야, 너?
좀 가학적이네.
이 씨발 새끼.
새끼 봐라. 이 새끼 비난 양파네 이거. <laughs> 야, 칭찬 양파, 너 뭐 하는 거야? 이 새끼 칭찬해줬더니 제대로 일을 하네.
오! 미친 얼마 이 <laughs> 오케이. 나 해도 돼? 나 해도 돼?
2만 해, 해, 해. Let's go, let's go.
아, 근데 이 새끼는 약간 2번이라 존나 내려갈 것 같은.
야, 욕하니까 바로 올라가는.
미친. 내가 할까?
야, 한번 해야지. 한 번씩 해야지.
이 새끼 한 막 10,000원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와!
야, 뭐야 이거?
미친.
해도 돼?
해.
해도 돼?
아, 근데 이 새끼 1번. 1번은 우린 1번 믿어.
아니면 2번한테 가서 욕을 해?
어, 욕을 해봐 한번.
야, 이 씨뿔려나.
씨발. 2번 이래서 안 돼.
야, 이 개새끼야. 정신 안 차려? 새끼야, 빠져가지고 지금.
그 2번한텐 기대하면 안 돼.
훈련병. 야, 이 새끼야.
이 새끼는 기대하면 안 돼 그냥.
기대 하나도 안 된다. 기대가 안 된다, 그냥.
와! 미친 얼마야?
우와!
와!
<laughs>
미친.